여러분, 극적으로 다윗이 탈출하여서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왔습니다. 사울이 두려워서 이스라엘을 떠나 블레셋 땅에 갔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한 거죠. 광인 노릇을 하고서야 그냥 쫓겨나듯, 그죠? 쫓겨나듯 해서 다시 이스라엘로 살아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극적으로 탈출하고 살아서 돌아왔는데 참 그 인생이 너무 무거워요. 가족에 대한 부담이 있고 또 많은 사람들이 또 몰려왔고 그러한 가운데 모압으로 다시 피신을 했는데 또 선지자 갓이 또 돌아가라고 합니다. 계속 장소를 옮겨가면서 도망을 다녀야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다윗이 원한 삶일까요? 이 도망자의 삶, 정말 이 나그네의 삶, 다윗이 기뻐서 좋아서 선택한 삶이냐고요? 다윗이 꿈꾸었던 삶일까요? 다윗이 의도한 삶일까요? 절대 아니죠. 그 누구도, 다윗이 아니라 그 누구도 이런 삶은 원하지 않았어요. 꿈꾸지 않았어요. 의도하지 않았어요. 다윗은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사울을 떠나야만 했어요. 도망자의 삶을 살게 된 거죠. 살게 된 거예요. 이게 인생입니다. 이게 중요해요. 내가 결정했어요. 사울을 떠나야지, 궁을 떠나야지, 내가 도망자의 삶을 살아야지, 내가 결정했어요. 그러나 그가 다윗이 결정했지만 계획한, 의도한 결정이냐고요. 삶이 그렇게 몰아갔다라는 거예요. 상황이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어서 선택하지 않을 수 없었다라는 거죠. 살려면 그렇게 해야 했다라는 거예요. 도망가야 했다라는 거예요. 아니면 죽는데요. 살고 싶어서 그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내가 결정했지만 내가 의도하지 않았고 내가 계획하지 않았고 나는 꿈도 꿔 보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럼 그게 인생이에요. 살게 된 거예요. 살고 싶어서 살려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내가 꿈에도 생각하지 않았던 인생이 펼쳐졌어요. 하루아침에 도망자로 전락했어요. 사람들을 나를 반역자라 그래. 나를 배신자라 그래. 그런 오명을 쓰게 됐어요. 지금으로 말하면 지명수배자죠. 다윗은 이제 공개적으로 지명수배자가 되었어요. 아마 포스터가 붙었겠죠? 이자를 보거나 신고하거나 이자를 잡아서 데려오면 포상금 얼마. 물론 성경엔 그런 이야기 없어요. 지명수배자의 삶을 살게 된 거예요. 내가 결정한 거예요? 내가 의도한 거예요? 아니에요. 삶이 그렇게 몰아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의 입장에서 이러한 인생, 이러한 삶이 얼마나 아픈 거를 넘죠. 아픈 거를 넘어서 억울하죠. 억울하죠. 이런 삶이 어디에 있어요? 그냥 억울함밖에 없는 거죠. 뭐. 어디 가서 하소연하겠어요? 어디 가서 넋두리 하겠어요? 이런 이야기 한다고 누가 뭐 받아주거나 위로가 되겠어요? 세상 참 부조리하죠. 얼마나 부조리하겠어요? 세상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도망자의 삶을 살기로 결정하기까지 다윗의 인생을 한번 보세요. 골리앗을 이겼잖아요. 근데 그게 잘된 일이에요? 좋은 일이에요? 아니죠. 오히려 그 일이 화근이 됐죠. 화가 됐죠. 사울의 질투가 사울의 미움의 대상이 됐어요. 그래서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사울이 오해하고 오판한 거죠. 잘못 판단을 한 거죠. 아, 다윗이 제가 살아있는 동안은 내 나라가 안전하지 않겠구나. 내 왕권이 위험하겠구나. 그러니 다윗은 죽어야 돼. 사울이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해요? 도망을 가야 되는 거죠. 여러분, 참 인생이 이런 거예요. 좋은 일이 좋은 일로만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좋은 일이 오히려 화가 되는 거예요. 나중에 뒤에 가서도 보겠지만 결국 이러한 화가 뭐가 돼요? 복이 되기도 하는 거죠. 나쁜 일이 꼭 나쁜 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나쁜 일이 좋은 일, 복으로도 돌아온다는 거예요. 참 인생은 그래요. 참 요지경이라 그러죠. 그래서 중국 속담에도 세상만사 새옹지마. 그죠? 인생은 그렇게 굴곡져요. Up and down에 오르막 있으면 내리막 있고 다시 오르막 있고 내리막 있고, 아, 그런 인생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인생은 내 마음대로 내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여러분, 다윗의 인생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울까요? 겨우 정말 블레셋으로부터 탈출해서 아주 극적으로 미친 채 해서 쫓겨나듯이 쫓겨난 거잖아요. 살아 돌아왔어요. 아둘람 굴로 피했죠. 우리 1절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이 본문을 통해서 다윗이 느꼈을 인생의 그 무게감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1절 함께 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정말 극적으로 탈출해서 이스라엘로 아둘람 굴로 도망왔어요. 근데 어떻게 알았는지 이 소식을 듣고 가족이, 형제가, 부모님이 찾아왔어요. 얼마나 미안할까요? 다윗 입장에서. 나 때문에, 나 한 사람 때문에 부모님이, 형님들이, 형제가, 그 모든 일가가 뭐예요? 반역자가 된 거잖아요. 역모 집안이 된 거잖아요. 도망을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가족한테 미안했을까요? 나 한 사람 때문에 온 가족이, 온 일가가 위기를 맞았잖아요. 우리 2절도 봐요. 2절도 봅니다. 시작. 환난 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400명가량이었다. 또 식솔이 또 생긴 거예요. 가족 부양도 어려운데 가족의 안전을 책임지는 것도 어렵고 힘든데 버겁잖아요. 그런데 뭐예요? 400명이라는 사람들이 또 몰려왔어요. 여러분, 이렇게 도망을 다니는데, 신창원이 아니잖아요. 도망을 다니는데 혼자 다니는 게 편해요? 빨리 유리해요? 아니면 몰려다니는 게 유리한 거예요? 이게 도망을 다닐 때는 혼자 다녀야 되잖아요. 성에 번쩍 도에 번쩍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400명이나 몰려왔어요. 이 사람들과 함께 도망을 다녀야 돼. 이게 얼마나 번거롭고 또 얼마나 복잡하고 얼마나 힘들어요. 뭐 유리한 점도 있을까요? 그거는 차치하고서라도. 그러니까 가족에 대한 부담, 가족 부양, 안전에 대한 책임. 두 번째는 뭐예요? 혼자도 버거운데 이 또 다른 무리들을 책임져야 돼요. 그 부담이 얼마나 크겠어요? 여러분, 세 번째, 이렇게 그래서 함께 할 수가 없어서 이 가족들을 누구한테 부탁해요? 모압왕. 모압왕. 우리 3절을, 우리 4절을 함께 봅니다. 4절 보겠습니다. 시작. 부모를 인도하여 모압왕 앞에 나아갔더니 그들은 다윗이 요새에 있을 동안에 모압왕과 함께 있었더라. 부모를 모압왕에게 의탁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블레셋이 아니라 모압이고 암몬이 아니고 모압이에요. 왜?
여러분, 이게 룻기를 잘 봐야 되죠. 다윗의 족보에 누가 있어요? 모압 여인 룻이 있죠. 아, 이게 또 참 도망을 다니는데 한편에 또, 그죠? 극적인 수가 되는 거예요. 아, 그쵸? 그러니까 아무튼 조모죠. 할머니 중에 누가 룻이 있는데 이 룻의 출신이 어디에? 모압 여인이죠. 모압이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이 모압으로 도망갈 수 있었고 또 가족을 부탁할 수 있었던 거죠. 이게 또 절묘한 하나님의 참 찬스 같은 거죠. 그래요. 그래, 모압 땅에 있으면 이제 이제 두 다리 쭉 뻗고 살겠구나. 뭐 모압 땅에서 잘 살아야지 <laughs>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갑자기 선지자 갓이 찾아와서 떠나라는 거예요. 우리 5절을 보겠습니다. 5절을 봅니다. 시작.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아, 좀 이제 사울의 수손에서 벗어나서 좀 편안하게 살겠다. 뭐 여기서 살아야지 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갓이 찾아와서 떠나라는 거죠. 다시 돌아가라는, 이스라엘로 돌아가는 거예요. 영적인 부담이죠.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말씀을 받았잖아요. 영적인 부담감이죠. 아니, 돌아가면 죽는 곳이잖아요. 거기엔 사울이 있고 그의 군대가 있고 그의 밀고자가 있고 그의 신하들이 있잖아요. 그 땅에서 어떻게 두 다리를 쭉 뻗고 살아요? 잠을 자요. 근데 돌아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인생이 이런 부담이죠. 인생의 부담이 혼자 사는 것도 참 버거운데 가족을 부양해야 되고 또 따르는 사람들을 책임져야 되고 또 영적인 그러한 가운데서 내 생각과는 다른 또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의 영적인 부담을 또 주신다라는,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러한 인생을 어떻게 봐야 할까요? 여러분, 인생은 내가 결정해서 사는 것 같지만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몰려 산다는, 내 몰리는 것처럼 산다. 궁지에 몰리는 것처럼 이렇게 몰리는 거예요. 그렇게 쫓김을 당하는, 내 쫓기는 거죠. 만일 오늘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다윗과 같은 인생이 있다면 하나님의 크신 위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위로를 빕니다. 여러분, 지금 이 다윗이 이러한 삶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이 말씀을 보는 저와 여러분은 이 다윗의 인생이 이해가 되시나요? 이해할 수 있나요? 이런 인생 이해할 수 있나요? 이런 인생 살아야 되나요? 살아야죠. 그래도 살아야 합니다. 뭐라고요? 그래도 살아야죠. 그래도 살아야 돼요.
그냥 사는 거예요. 정말 그 대해, 망망대해 일엽편주처럼 바람에 밀려서 떠다니는 것처럼 표류하는 것처럼 그냥 사는 거죠. 여러분, 그렇다고 막 살면 돼요? 그렇다고 막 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아, 그러니까 포기, 뭐 이게 인생이구나. 그렇게 내 의지대로 내 마음대로 안 되네. 그냥 막 살아야 되겠구나. 그건 아니라는 거죠. 막 살면 안 되죠. 그러면 정말 인생 끝없이 추락하게 되니까요. 정말 저 밑바닥으로 내려가게 되니까요. 막 살면 안 되는 거죠. 그러한 인생에서 뭐야? 꼭 붙들어야 하는 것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붙들어야 하는 게 있다라는 거예요. 뭘 붙들어야 돼요? 믿음을 붙들어야죠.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죠. 누구에 대한 믿음? 하나님에 대한 믿음. 여러분, 내몰리는, 정말 표류하는 그러한 인생 속에서도 다윗은 하나님을 붙들었고 하나님을 의지한다라는 거죠. 다윗을 붙들고 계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도 붙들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내 의지대로, 내 생각과 내 계획대로 내가 원하는 바라는 삶은 아니지만 정말 궁지로 사지로 몰리는 인생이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이 순간 나의 삶을, 나의 인생을 이해할 수 없지만 여러분, 인생 전체를 놓고 다윗의 인생을 요 시기를 한번 보세요. 여러분, 그 도망자의 삶이 죽을 때까지 도망자로 살았나요? 아니죠. 어느 시점에 도망자의 삶은 끝났고 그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요. 여러분, 그러한 다윗의 전체의 인생을 놓고 보았을 때 그 인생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 긴 인생의 단 하루, 한 달, 1년은 이해할 수 없지만 70년, 100년의 인생에서 그 시기를 보면 이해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기름을 부었어요. 그에게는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하나님은 그에게 뜻을 두었어요. 사울을 대신할 왕으로 낙점했다라는 거죠. 하나님 사울을 대신할 왕으로 점 찍었다는 거예요. 그는 사울을 대신할 왕이라는 거죠. 앞으로 이스라엘을 이끌어갈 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다윗이 왕이 되기 위해서는 궁을 떠날 수밖에 없었어요.
도망자의 삶을 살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왕으로 세우고자 해요. 하나님의 입장에서 한번 보자고요. 하나님은 다윗을 왕으로 세우려고 해요. 그러면 어떻게 왕이 될 수 있을까요? 사울 곁에 있으면 왕이 될까요? 사울의 신하로 있으면 왕이 될까요? 절대 될 수가 없죠. 왜요? 물론 사울 왕의 미움과 질투 때문에 될 수도 없겠지만 누구 때문에 안 돼요? 요나단 때문에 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울에게 있다면, 궁에 있다면, 사울을 떠나지 않고 사울과 함께 있다면 왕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될 수가 없을까요? 요나단과 경쟁을 해야 되죠. 요나단과 경쟁할 수밖에 없어요. 사울에겐 왕세자, 세자 요나단이 있고 그런 장차 왕이 될 사람이에요. 그런데 다윗이 어떻게 왕이 되겠어요? 떠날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의 계획 속에는 다윗을 왕으로 세워야 되는데 왕이 되기 위해서는 사울을 궁을 떠나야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늘의 해가 둘일 수 있나요? 없어요. 하늘의 해가 둘일 수 없어요. 한 나라의 왕이 둘일 수 있나요? 없죠. 그럼 어때요? 나라는 쪼개지는 거예요. 분열되는 거예요. 전쟁이에요. 내분이에요. 둘은 생명을 나눈 자예요. 생명을 같이 하고, 그죠? 생명을 공유한 자예요. 생명같이 서로 사랑했어요. 그러한 친구지만 우정을 나눈 정말 멋진 친구들이지만 세상이, 정치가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는다라는 거죠. 신하들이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둘이 경쟁하게 하고요, 갈등하게 하고요, 마찰을 빚고 서로 다투게 한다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내분이죠. 내분. 그럼 이스라엘은 쪼개지는 거예요. 그러니 사울은 하나님은 다윗을 내치시는 거예요. 다윗은 떠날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참 묘해요. 인생이 참 묘하다라는 거예요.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신다. 때로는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그 사람을 사용하기 위해 때로는 고난의 자리로 몰아가신다. 때로는 광야로 내보내신다라는 거예요. 참 신기해요. 그런 고난 없이 광야 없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참 좋겠는데, 성서적으로도 보더라도 그렇고 교회사적으로 보더라도 그렇고 또 위인, 영웅, 성공한 사람들을 보더라도 그렇고 이 고난 없이 광야의 학교 없이 성공하고 영웅이 되는, 위인이 되는 사람은 없다라는 거죠.
도쿄올림픽의 영웅이 탄생했어요. 17살 궁상 김제덕, 그죠? 김제덕 학생이, 고등학생이, 그죠? 금메달을 땄어요, 그죠? 단체전에서. 근데 참 가난해요. 그죠? 참 가난해요. 할머니하고 함께 살아요. 그러한 가난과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그죠? 그게 멋진 삶을 만들어 올림픽 메달을 따잖아요. 그러니까 참 웃긴 것 같아요. 그런 없이 정말 부유한 가정에서 좋은 환경에서 좋은 부모 밑에서 좋은 교육을 통해 가지고 호의호식하면서 <laughs> 금메달 따면 좋겠는데, 물론 그런 사람도 있으려면 있을 수 있겠죠. 그죠? 근데 참 인생은 꼭 그렇지만은 않다는, 그런 사람도 있지만 이런 사람도, 이런 인생도 있다라는, 특히 하나님의 역사에 있어서, 하나님의 역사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데 있어서는 광야, 고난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은 내치신 거예요. 여러분, 때로는 우리의 인생이 거친 들판처럼 거친 광야에 거친 바람을 맞아야 할 때가 있어요. 모세도 하나님은 광야로 내모셨고요. 요셉도 광야죠. 애굽으로 내려가야 했고요. 우리 하나님의 아들 주님도 광야로 하나님은 내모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걸어야만 했어요. 광야를 걷지 않으면 이스라엘로 가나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광야의 삶을 통하여 왕의 수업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은 광야의 목적을, 그 사람을 광야로 내몬 것, 도망자의 삶을 살게 하신 것, 그 이유는, 그 목적은 왕의 수업에 있다라는 거예요. 마치 모세가 바로궁에서 리더십 훈련을 받잖아요. 왕의 훈련을 받잖아요. 지도자 훈련을 받잖아요. 그가 방 갈대 상자에 버려져서 떠나러 갈 때 하나님은 뭐예요? 공주를 통하여 건져내고 궁으로 데려가 왕의 아들로 되고 왕의 수업을 받는 리더로 세우신 거죠. 참 하나님의 역사는 아이러니한 거예요. 여러분, 다윗도 마찬가지. 이런 비록 광야의 삶을 살지만 그는 광야의 삶을 통하여 왕이 되는 수업을 다 받았다라는 거죠. 리더십 훈련을 받은 거예요. 함께 국가를 경영할 수 있는 사람들이 모은 거죠. 이 빚진 자, 환난을 당한 자, 억울한 자 400명이 뭐예요? 국가를 함께 경영할 사람들이 되는 거죠.
여러분, 국가 혼자 경영할 수 있어요? 안 되잖아요. 각계각층의 다양한 분야의 인재들이, 그죠? 있어야 되고, 그들이 좋은 팀워크를 이루어갈 때, 싱크탱크가 될 때 국가를, 국정을 운영할 수 있는 거죠. 사람들을 얻었어요. 또 뭐예요? 충신과 간신, 누가 선인인지 악인인지를 구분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늘 반역자가 있잖아요. 여러분, 사울의 궁에 있으면서 그의 신하로 살면서 왕이 되려면 반역이에요. 칼을 들어야 되죠. 그런 방법은 하나님 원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한 가운데 이 도망자의 삶 속에서 뭐예요? 누가 정말 사울의 신하이고 누가 다윗의 신하인지, 누가 충신이고 누가 간신인지, 누가 하나님의 사람이고 누가 세상의 사람인지 구분을 하는 거예요. 사람을 구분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들을 통하여 분별하게 되는 거죠. 구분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아름다운 팀워크를 이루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블레셋과 싸울 때 목이 말랐어요. 아, 내가 지금 목이 마르다. 아, 그때 그때 마셨던 우물가에 물이 생각난다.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그의 장수들이 가서 물을 떠오지 않아요? 블레셋 진영으로 가서. 이게 그의 신하들이었어요. 이런 충성을, 목숨을 거는 충성을 다하는 거예요. 물 한 그릇도 오는데 목숨을 걸고 가요. 먹고 싶다고 하니까, 마시고 싶다고 하니까. 여러분, 이러한 인간관계가, 이러한 리더십이, 이러한 주종의 관계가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어요? 이러한 도망의 삶 속에서 이루어질 수 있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전우회라는 게 있잖아요. 제가 군대 생활할 때 6주 훈련을 받았지만 6주 훈련 받고 자대 배치를 받고 가는데 헤어지는데 그냥 눈물바다가 된 거예요. 그 6주, 짧은 6주 시간이지만 그 전우회가, 그 6주간의 전우회가 그냥 그날 그냥 기차 타고 가는 내내 그냥 눈물이 흐르더라고요. 그게 전우회잖아요. 그게 동료애잖아요. 여러분, 이 긴 시간 동안 사울의 군대를 피해서 도망 다니면서 서로가 그런 전우회가, 그죠? 얼마나 많이 생겼을까요? 피 이상이죠. 피 이상의 전우회를 누리는 겁니다. 여러분, 뒤에 이야기를 보면 결국 사울이 도망을 가고 사울이 군대와 함께 이 놉 땅을 찾아오죠. 그 제사장 아히멜렉과 제사장 85명을 다 죽여요. 다윗을 도왔다는 이유로, 다윗에게 먹을 것을 주고 다윗에게 칼을 주었다는 이유로 다 죽여버려요. 광기죠. 이 정도 되면 사울의 광기 아니에요?
이런 가운데서 다윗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사울의 정치, 사울의 국가 운영, 이러면 안 되겠다는 거죠. 비록 나 때문에 나로 인하여서 많은 목숨이 생명을 잃었고 국가가 혼돈과 혼란에 빠져 있지만 다윗이 잘못한 건 아니잖아요. 다윗이 자초한 건 아니잖아요. 이게 누구예요? 사울의 광기죠. 이러한 미쳐가는 사울의 밑에서 백성들은 고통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 충신들은 떠날 수밖에 없는 거고, 간신배들만 더 들끓는 것이고, 그런 국가를 보면서 다윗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국가의 비전, 국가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나라는 어떠해야 하는지, 국가는 어떠한 비전과 어떠한 계획과 어떠한 능력을 가지고 운영을 해야 되는지 배운다라는 거죠. 리더는 어떠해야 하는지, 왕은 어떠해야 하는지, 리더십은 어떠해야 하는지, 국가를 어떻게 운영해야 되는지, 정치는, 세금은, 군대는, 외교는, 국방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전략을 짜고 비전을 세우고 만들어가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돼요. 어떻게 종살이하고 옥살이였던 사람이 대제국의 총리가 될 수 있었을까요? 그가 종살이했던 집이 누구의 집이에요? 바로 왕의 신하죠. 바로 왕의 안전을 책임지는 경호대장이에요. 왕의 채측근에 있는 거죠. 그의 집에서 옥살이하면서 뭘 봤을까? 정치를 배우는 거죠. 정치를 보는 거죠. 애굽의 정치. 그리고 옥살이를 했어요. 그 옥은 뭐예요? 네, 보디발의 그 집에 있는 옥이에요. 거기에는 정치범들만 오는 거죠. 왕의 신하들만 오는 거예요. 떡관원과 술 관료들만 오는 거예요. 거기에서 옥, 그죠? 간수를, 교도소장을 대신해서 뭐예요? 모든 감옥의 일을 다 보잖아요. 그러니 인맥이 쌓였겠죠. 그러면서 뭐예요? 그들로부터 정치를 배우는 거죠. 애굽을, 한 국가를 경영할 수 있는 힘을 배웠다라는 거예요. 정말 아이러니죠. 여러분, 역사는 고난 가운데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인생 이해할 수 없어요. 세상이 왜 이래? 어느 가수가 불렀어. 테스 형. 테스 형에게 인생을 묻더라고요. 테스 형, 세상이 왜 이래? 세상이 또 왜 이래?
죽어서 천국에는 갔습니까? <laughs> 여러분, 우리 인생은 누구한테 물어요? 테스행이 아니라, 소크라테스가 아니라 하나님께 묻는 거예요. 우리가 끝까지 도망자의 삶을 살면서 나그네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그 인생에 대해 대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부조리한 인생, 억울한 인생 풀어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나를 통하여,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이 교회를 통하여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이 왜 이래, 인생이 왜 이래, 하나님, 하소연하고 넋두리하고 술을 마시며 한숨 짓지만 그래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정말 상황과 사태에 밀려서 몰려서 의도하지 않았던, 계획하지 않았던, 꿈꾸지 않았던 삶을 살더라도 하나님을 붙들고 믿음 안에서 나그네 인생을 완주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